안녕하세요. 코로나로 인해 이 년 동안 운영하지 않았던 복지관 북카페가 드디어 오픈을 해서 그 현장을 어, 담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지금 한번 가보실까요? 네, 북카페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전보다 굉장히 분위기가 밝아지지 않았나요? 저희가 코로나 기간 동안에 지역 주민분들을 위해 리모델링을 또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닥부터 시작해가지고 바로 옆에서 또 책을 읽을 수 있도록 의자와 테이블을 추가로 설치를 했습니다. 그러면 저희 한번 주문을 하러 가보실까요? 짠! 네, 북카페 메뉴가 이렇게 있는데요. 지금 아메리카노, 카페라떼, 그리고 뭐 아이스티, 허브티까지 이렇게 총 다섯 개의 메뉴로 저희가 북카페 운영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커피 메뉴 말고도 아이스티나 허브티 종류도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이렇게 찾아오셔가지고 맛있게 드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어, 저희가 사실 지난 그 북카페 운영할 때 어, 제일 인기 많았던 이제 메뉴로 선정을 해서 어, 이렇게 총 다섯 개의 메뉴로 운영을 해볼까 합니다. 네, 많은 기대 부탁드리고요. 그럼 제가 한번 또 안 먹어볼 수 없겠죠. 제가 한번 또 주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제가 그 아이스티 하나 주문할게요.
네, 알겠습니다. 에스티 하나. 결제는 뭘로 하시겠어요?
결제는 카드 되나요?
네, 카드 카드 여기 꽂아주세요.
아, 네네. 네.
네.
네, 주문한 음료가 나와가지고요. 제가 한번 어, 테이블로 가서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또 새로 산 테이블과 의자에 한번 앉아봤는데요. 와, 진짜 굉장히 편합니다. 네. 그리고 보면은 뒤에 책들도 있어가지고 이렇게 책을 꺼내서 바로 읽을 수 있도록 네, 너무 편한 진짜 위치에 있는 그런 테이블이라고 할 수 있네요. 한번 음료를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일반 아이스티라고 해도 진짜 이 적절한 비율로 배합을 해주셔가지고 너무 맛있는 음료인 것 같은데요. 한번 이 음료를 또 제조해주신 선생님과 인터뷰를 좀 해보고 싶네요. 한번 가볼까요? 네, 이렇게 또 열심히 열일을 하고 계신데요. 네, 아, 진짜 굉장히 음료 맛있게 먹었어요, 승민쌤.
네.
네.
혹시 여기 북카페에서 제일 잘 팔리는 음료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희 여기서 아무래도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제일 잘 나가는 것 같아요.
음, 아무래도 여름이 또 다가오다 보니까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역시 제일 잘 팔리나 보네요.
네, 네.
음, 저희 북카페 아이스 아메리카노는 조금 특별한 점이 있나요?
가격이 싸다는 점?
가격이 싸다. 가격이 얼마였죠?
저희 이천 원 받고 있어요, 한 잔에.
어, 그러면 다른 카페에 비해서도 되게 저렴한 가격인 것 같은데요.
네, 맞아요.
양도 혜자라고 들었어요.
맞죠.
네, 아, 네.
저희,
그리고 또 우리 승민쌤이 또 음료 제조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또 지역 주민분들이 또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맛있는 음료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해요.
네.
네, 그리고 저희가 야심차게 준비한 야외 테라스가 있는데요. 어떤 모습일지 궁금하시지 않나요? 그러면 함께 가보실까요? 네, 여기가 바로 야외 테라스입니다. 굉장히 그 삭막했던 공간이 이렇게 테라스를 통해서 네, 좋은 또 환경이 됐는데요. 네, 지금 말하는 순간 우리 운영지원팀, 네, 아주 멋쟁이 두 분, 팀장님과 과장님이 이렇게 계시네요. 반갑습니다. 네, 와, 지금 보니까 북카페 통해서 또 많은 또 이렇게 고생을 해주신 걸로 알고 있어요. 저희가 이전보다 북카페가 좀 좋아진 점, 그리고 좀 자랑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있으실지 한번 얘기해 주실 수 있을까요?
네, 먼저 이제 복지관 올해 새롭게 많이 이렇게 변화를 지역 주민의 더 친화적인 복지관이 되기 위해서 지역 주민분들이 북카페를 좀 더 편하고 즐겁게 이용할 수 있도록 노력합니다. 지역 주민들이 많이 이용해 줬으면 쿠폰도 많이 쿠폰을 찍고 이제 또 쿠폰을 다 채우면 한 잔 또 무료 드실 수 있게 예쁘게 꾸며놨으니까 많이 오셔서 이용해 주세요.
네, 아, 많은 또 기대 부탁드릴게요.
네.
공사했죠? 테라스도 했고 그다음 화장실부터 해서 지금 카페 안에 리모델링이 좀 들어갔고요. 그다음에 저희 화단, 특히나 화단하고 정자를 좀 많이 꾸미면서 아이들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었습니다.
어, 네네.
네, 확실히 테라스가 있다 보니까 복지관 분위기도 훨씬 밝아진 것 같고 따뜻한 분위기가 넘쳐나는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북카페를 위해서 고생해주신 우리 두 분께 네, 감사 인사드립니다. 감사해요. 네, 저희 복지관 북카페 앞으로 자주 놀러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